네, 마징가 제트입니다. 기운센 천하장사 무쇠로 만든 사람, 중조인간 로버트 마징가 제, 우리를 위해서 착하니 나타나며 모두 모두 들들만 떠네. 무쇠팔 무쇠다리 로켓 주먹, 목숨이 아깝거든 모두 모두 비켜라. 마징가 세도이 마징가 제, 기운센 천하장사 무쇠로 만든 사람, 인조인간 로버트 마징가 제, 우리를 위해서만 는 착하니 나타나면 모두 모두 덜덜 떠네. 무쇠팔 무쇠다리 로켓 주먹, 목숨이 아깝거든 모두 모두 비켜라. 마징가 세도이 마징가 제.
왜 기술이 발달한 독일 사람들은 돋보기 안경을 착용하지
네, 어, 유월 삼십일 오늘 마지막 날인데, 어, 만화영화 주제가로 예, 오늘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어, 이제, 어, 어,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거의 절반이 이제 지나갔습니다. 예, 남은, 어, 그 이천이십사 년도 예, 알차게 보내시고, 예, 항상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